아, 그래서 뭐 올림픽 좀 봤어?
아, 봤어.
안 보시잖아요. 김제덕이 누군지도 몰라요, 이 사람.
아니, 아,
아, 볼게.
에페. 에페가 뭔지 알아?
에펠타워?
네.
어, yeah, I know that.
에페.
에페가 여자 종목인가?
어, 아, 몰라.
어이가 없네.
내가 그래서 오늘 오른쪽에 앉았잖아.
응.
왼쪽 얼굴에 점이 많아. 영진도서 쳐다볼 때마다 내 점에서 북두칠성을 완성하더라고, 여기서.
어. 어.
양궁. 양궁.
양궁 뭐 우리나라끼리 하던데 거의.
또 미쳤지. 와. 아, 양궁.
네.
우리나라 선수들. 화이팅!
이번 주에 사연은 들어왔냐?
아, 뭐 사연이 또 온 게 있나 혹시?
이번 주에도 대나무 숲에 사연이 들어와서 몇 개를 가져와 봤어요. 사연 한번 읽어드릴까요?
음.
한번 읽어보아라.
읽어보거라.
그래.
어.
안녕하세요. 제가 쓰레기인가 고민이 있어서 사연을 올립니다. 몇 주 전 저는 미팅을 나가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든 여성에게 번호를 물어봐서 운 좋게 그녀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건은 두 번째 데이트를 할 때 터졌습니다. 저희는 데이트 도중 노래방을 같이 갔는데 여자친구는 노래를 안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유학을 다녀와서 한국 노래를 잘 모른다고 했어요. 저는 괜찮으니 그럼 팝송이라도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하는 수 없이 칼리 레 잽슨의 Call Me Maybe라는 팝송을 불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음치 중에 음치였던 겁니다. 음을 아예 잡지를 못하고 소음공해를 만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노래 부르던 그 모습이 자꾸 생각나서 최근에 결국 헤어지자고 했어요. 음치 여자친구 때문에 정이 떨어진 저 쓰레기인가요? 아닌가요?
그런 garbage 이런 얘기, trash.
어, trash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보는 거지.
어, 어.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나는 쓰레기라 생각해.
왜?
자기가 노래를 못 부르는 걸 알아.
응.
근데 네가 졸라서 했다며. 굳이 Call Me Maybe를 부르게 했다며.
어.
너가 판을 다 깔았는데 판을 깔아놓고 못해?
응.
싶어. 내가 내 기대 이하네? 너는 나가리야. 너 나랑 헤어져. 이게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
왜 이렇게 화가 났는데? <laughs>
쓰레기까지 볼 순 없지, 솔직히.
음, 음, 음,
또 사람이란 게 이 마음이 아주 사소한 거에도 움직일 수가 있거든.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어떻게 여자친구에 어쩌다가 포토를 봤다. 어, 이건 좀 아니다. 이런 싶을 수가 있는 거지.
왜 코털이 있는 여자를 만나본 적이 있어?
뭐 그렇다.
나는 사귀었는데 갑자기 다음날 나한테 공주님이라고 그러고 자기한테 왕자님이라고 부르라는 거야. 난 그래가지고 다음날 미안한데 우리 없던 일로 하자 이랬어. 근데 그럴 수 있는 거잖아.
만약에 근데 그런 거 가지고 그 쓰레기라고 한다면은 우리나라는 그 쓰레기 매립지가 될 거야. 뭐 그것 때문에 정이 떨어졌다면 그냥 인연이 아니었던 것뿐이었고 덜 사랑했다는 거지, 그만큼.
아, 그렇지, 그렇지.
벌점에 만나질 말았어야지. 그냥 내가 봤을 땐 쓰레기가 맞는 것 같아.
응.
두 번밖에 안 만나봤는데 그 사람의 매력이 뭔지 너가 알아? 그냥 이 사람이 노래를 못 부르지만 춤은 되게 잘 출 수 있잖아.
약간 하나가 좀 안 좋게 보이면은 다른 모습들도 안 좋게 보이는 거야.
어. 근데 원래 하나가 시작일 뿐이지.
응, 응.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얘네가 어차피 사귀어봤자 오래 가지도 못해.
이 연애 어차피 그 길게 가는 연애는 아닐 것 같아. 지금 벌써 이 남자가 이런 마음이 들었으면.
맞아. 그럼 어떻게 노래하는 거 보고 정이 떨어지는 거면은, 응, 응.
그치. 진짜 좋아했으면 코딱지 파서 먹잖아? 어우, 맛있어 보인다. 나도 나눠줘. 어? 바로 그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상대방한테 너무 상처 주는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괜찮아.
만날 두 번밖에 안 됐다 했으니까 내가 판단을 너무 섣불리 한 것 같다.
응.
좀 더 알아갈 시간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시간을 갖자고 하고 천천히 이렇게 좀 멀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그치 그치.
응, 응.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잘하네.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야. 연애를 많이 해봤지.
뭐 수천 번 뭐 이장원은 나는 소파왕.
어, 의장보다 더 많이 사귀었잖아.
약간 <laughs> 의자는 이제 좀 작잖아요.
<laughs> 응, 응.
소파 이렇게 탁 이제 소파 왕으로 가는 거지.
어, 그러니까 나 가벼운 만남이 쓰레기라고 볼 수 없다.
좀 더 알아갔으면 좋겠지만 너무 성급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소 인생을 즐기며 살자는 마인드인 20대 중반 남자입니다. 최근에 오랜만에 친구랑 게임을 했어요. 게임을 하는데 아무래도 저는 게임에서도 승패를 신경 안 쓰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던졌어요. 바로 3연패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친구가 저한테 게임 좀 제대로 하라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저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장난식으로 넘겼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화내더라고요. 그렇게 게임 대충 할 거면 같이 하자고 하지 말라고. 저는 게임인데 재밌으면 됐지 지면 어떻냐고 따지다가 말싸움이 커지고 싸우게 되었어요. 이 친구가 게임이든 뭐든 매사 진지하고 열심히인 친구인 건 알긴 알겠는데 이해가 되질 않네요. 이 상황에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뭐든지 열심히 하고 이기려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조금 편하게 즐기면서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응.
모르는 게 좀 애매하긴 하다.
어, 나도.
하나, 둘, 셋.
<laughs> 또 왜 나랑 달라?
왜? 왜?
왜 또 나랑 다르냐고.
평소 뭐 대충대충 하는 이런 성격, 뭐 승부욕이 없다 이런 걸로 인해서 게임을 던진다?
응, 응, 응. 응.
이거는 그냥 싸우자는 거야.
응.
이럴 거면은 게임 같이 하자고 하지 마라. 진짜 말았어야 돼 진짜.
응, 응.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해. 게임에서 저도 상관없어 이러면서 게임할 거면 왜 하는 거야?
야, 저도 상관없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맞지? 저도 상관없어 하고 게임하는 거잖아 지금. 딱 그거잖아. 그 새끼야.
그런 거야? <laughs>
하고 화를 냈는데? 야, 그거 가지고 화를 내냐?
그치. 그래, 이러면 진짜 한 대 때리고 싶어 진짜.
으, 찌질이 새끼 이러면서. 그니까. 나.
그런데 원래 게임은 즐기려고 하는 취미생활 아닌가요?
게임을 막상 해봐. 이겨야 즐거워. 그 왜 그런 말 있지. 뭔가 안 됐을 때 웃는 게 인류다. 그건 게임에 안 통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기면 좋아. 이기면 그 성취감이 진짜 이루 말할 수 없거든?
응.
근데 저도 즐기면서 지면 괜찮아.
어.
즐기면은 그런 게 없어져.
응.
그냥 내가 죽으면 하하 또 죽었네. 내가 못해도 상대방들이 우리 팀이 이겨주면 얼마나 기분 좋은지 알아? 아니다.
얘가 트롤이었네.
상대방들도 아니다. 내가 진짜 못하는데 우리 팀이 진짜 잘하잖아?
이거 그거야. 트롤이 트롤 대변해주는 거잖아. 맞지?
아, 그런 사람들이 뭐냐면은 내가 알긴 해.
어? 어?
뭐 어디 약간 희열을 느끼는 거야. 상대방이 아 우리 팀이 약간 좀 지는 거 하면서 막 욕을 해.
응.
자기한테 욕을 하면 막 희열을 느끼는 거야. 아 너무 좋아 이러면서
아.
게임이 아니라 이제 인생의 관점에서 보면은
좀 즐기면서 하는 게 좋지 않나 싶긴 해. 어,
맞아, 맞아.
편하게 즐기기만 했을 때는 마음은 편하겠지. 근데 실질적으로 얻는 게 없어. 그래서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자기가 동기부여로 삼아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더 성장해야 된다니까. 사람은 성장을 해야 돼.
즐길 때는 또 온전히 즐겨야 되고, 집에서 넷플릭스 켜놓고, 뭐 업무 전화 잠시 꺼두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음.
요즘은?
그건 안 되지. 업무 전환을 그건 업무상 그거 안 되는 거야. 그거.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이제 시간 딱딱 적게 맞춰주고. 그치?
그치.
우리가 막 그렇게 굴리고 그러지 않잖아. 내가 굴렸어?
이 판다 피대가
내가 굴렸어?
자, 너 할 말 없냐? 너 왜 듣기만 해? 너 말 좀 해. 너 우리 질문 안 하고 있잖아, 그 새끼야.
열폭하지 마.
말을 좀 따다다 하는데.
열폭하지 마.
게임에는 진중하되 삶은 재밌게 살자.
게임은 이겨야 재밌다.
인생은 즐겨야 재밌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아쉽네.
아, 왜 더 없어, 왜?
두 개만 뽑아요. 저도 이제 워라밸을 즐겨야죠.
그건 맞지. 좀 존중해주자, 판다.
근데 너무 즐겨. 너무 즐기지 않아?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
이번 사연 너무 재밌었어. 좋았다.
안녕.
안녕.
Bye. BYE.
어.